먼저 칠백사십오 번부터 봅시다. 근데 칠백사십오 번은 앞반에서 한번 풀었는데 어려울 줄 알았는데 어려운 건 아니더라. 내가 봤더니. 왜 그러냐면 계산이 되게 간단했어. 이거 사 플러스 에이 원 분의 일이야 먼저. 그러면 이런 문제는 무조건 에이 원이 어떻게 계속 구해야 돼 결국. 그러니까 에이 원을 구해야 되니까 역수를 취하는 거야 이렇게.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사 플러스 에이 원 이렇게 해도 되지. 그런데 얘는 유리화하면, 얘 유리화하면 루트 오 더하기 이를 곱해주잖아. 그러면 얘는 오 빼기 사니까 밑에 분모는 일 되지? 맞아? 그러면 남는 거 뭐야? 루트 오 더하기 이야. 그래서 에이 원이라는 건 루트 오 마이너스 이야 그냥. 됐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봤더니 다음 형태를 보니까 이렇게 돼 있잖아. 사 플러스 사 플러스 에이 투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결국 얘와 얘가 같다는 거 아니야 지금. 맞아? 그러면 야 에이 원이 뭐야? 얘잖아. 얘가 다시 사 플러스 에이 투분의 일이야. 그랬더니 처음에 내가 이거 했던 거랑 이 모양이랑 어때? 같잖아. 그러면 에이 투도 뭐야? 루트 마이너스 이겠지 뭐. 아, 계속 같은 값만 나온다고. 그러니까 지금 뭐야? 에이 칠하고 에이 팔을 구하라고 하면 계속 이거만 나오니까 이거 두 개 있는 거잖아 지금. 그래서 답은 얼마? 이 루트 오 빼기 사 이렇게 답 내면 되겠지. 오케이? 규칙이 같으니까. 다음 칠백오십팔 번 갑시다. 됐나요 여기까지? 다음 칠백오십팔 번. 칠백오십팔 번 보면 y는 x 플러스 b고 ax 더하기 삼이야. 그러면 얘를 볼 때 우리가 그냥 바로 얘만 보고 뒤에 거 안 보고 얘 보면 점근선하고 나오면 되잖아. 점근선이 얼마야? 마이너스 b, y의 점근선은 a 이렇게 바로 나와야지. 근데 옆에 나와 있잖아 당연히. 얘가 사고 얘가 얼마? 마이너스 일이다 이거야. 그러면 집어넣으면 b라는 건, b라는 건 마이너스 사일 거고, 오케이? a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이게 원래 함수지. 이 함수와 이 함수와 y는 루트 bx 더하기 a의 정의역에 속하는 정수의 최대값 구하라 이거야. 오케이? 그러면 <clears throat> 야 이거 뭐냐면 일 때 이 함수, 아 그냥 하자. 야 b가 얼마야? 그냥 b가 마이너스 사 엑스, a가 얼마? 마이너스 일.
네? 이거의 정의역은 뭐냐 이거야 결국. 이거의 정의역은 루트 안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거잖아. 그러면 사 엑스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니까 x는 뭐야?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은 게 뭐야? 얘 정의역이지. 이 안에 있는 최대 정수가 뭐냐? 얼마? 마이너스 일. 이렇게 큰 어려움 없지. 다음에 육십사 번 갑시다. 이렇게 육십사 번 보면 칠백육십사. 이렇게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 플러스 a야. 야, 얘 시작점 얼마야? 시작점. 시작점 얼마? 얘가 영 되는 게 얼마야? 일이지? 일 a야. 몇 번 그래프야?
삼 번.
삼 번. 무슨 말이야? 여기가 일 a라면 삼 번 이런 그림이 나와야 된다 이거야. 근데 얘 그래프가 일, 이, 삼을 지나야 된다 이거야. 일, 이, 삼. 그러면 무슨 말이냐? 여기가 일, 얼마야? 일, 이, 삼을 지나야 된대. 그러면 이렇게 지나면 안 된다는 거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 이렇게 지나야지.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니까 어쨌든 시작점은 여기 어딘가 있겠지. 근데 생뚱맞게 여기 있으면 안 돼, 안 돼? 안 되지. 어디쯤에, 여기쯤에 있고 얘는 이렇게 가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결국 뭐야? 내가 영을 집어넣었을 때 얘 이렇게, 이렇게 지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면 어디야? 내가 영을 집어넣었을 때, 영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루트 이 에이가 영보다 커야 된다고. 그래서 a는 결국 뭐야? 아, 루트 이보다 크면 되구나. 그래서 a의 정수, 정수야, 정수. 얘가 일 점 사일사잖아. 정수 최소값은 얼마? 이겠지. 됐나요, 여기까지? 돼? 다음 칠백육십오 번. 칠백육십오 번 보면 y는 루트 x, y는 루트 에이엑스야. 아, a는 영보다 몇 번 그래프야? a가 음수면? 몇 번?
이 번.
어, 이 번 그래프. 아, 시작해놓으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돼 있다 이거야 지금. 그리고 나서 얘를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대. 그러면 얘가 일만큼 여기가 일이니까 이 점에서 이렇게 간다 이거야 지금. 가능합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식을 쓸 때 어떻게 써? y는 루트 a x 마이너스 일이고 더하기 일. 이게 지금 이 그래프가 되겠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이제 y는 x 마이너스 일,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야. 그러면 우리는 얘 점근선 일이고 y는 이잖아. 맞아? 그래프 그릴 수 있지. 이제. 그러면 x는 일, y는 이. 영을 집어넣었더니 삼. 이 삼을 지난 얘는 이런 그래프야 지금. 네? 근데 문제는 뭐야? 이 그래프가 얘하고 이 바, 얘하고 얘가 일 사분면에서 만난대. 네? 그러면 얘는 일 콤마 일이 여기 정도 있겠지. 일 콤마 일은 여기 정도 있을 거 아니야. 얘는 이런 그래프지. 근데 일 사분면에서 만난다는 건 얘를 포함 안 하면서 얘하고 만나야 된다는 거야 지금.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이렇게 있으면 돼? 안 되지. 그리고 이 점 지나도 돼? 안 되지. 축 위 얘를 포함 안 하잖아 지금 축을. 그러면 어떻게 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지. 그래서 일 사분면에서 만난다 이거야. 그럼 무슨 말이야? 내가 영을 집어넣었을 때 삼보단 커야 된다 이거야. 내가 영을 집어넣었을 때 루트 영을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뭐야? 삼보단 커야 된다고. 그러면 마이너스 a는 뭐야? 이보다 커야 되잖아. 근데 이 자체는 뭐야? 양수지? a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그래 양변 제곱하면 뭐야? 뭐로 나와? 마이너스 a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게 뭐야? 사보다 커야 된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네, 답 일 번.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하나씩 그림을 그려가면서 구하는 걸 찾아. 이렇게. 다음 칠백칠십칠 번 할게. 칠칠칠. 뭐 칠백칠십칠 번. 야, y는 루트 x 더하기 일이야. y는 x 플러스 k인데 에프케이에 대해서 에프케이에 대해서 얘하고 얘의 교점의 개수를 얘기하래. 이해돼? 그럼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거는 지금 에프 사분의 일, 에프 일, 그리고 에프 사분의 오, 에프 이를 구하래 이거야. 뭐야? k가 사분의 일일 때, 사분의 일일 때 얘 교점 개수가 몇 개냐? 일일 때, 일일 때 교점 개수 몇 개냐 이거야. 그러면 보자. 여기가 영이고 어쨌든 얘 시작점은 마이너스 일이고 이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근데 생뚱맞게 그냥 여기 없는데 만약 k가 에프 영이야. 영. 영이라는 의미는 뭐야? 이렇게 간다는 거잖아. 그 교점 몇 개나? 하나 나왔지? 아, 얘는 일이구나 이런 거야. 이해돼? 그러면 먼저 제일 편 우리가 이, 이 문제 교점 개수는 어디야? 얘하고 이 점을 지날 때하고 접할 때를 기준으로 보면 된다고.
오케이? 그리고 이쪽으로 하면은 한 개, 여기서부터는 두 개, 요게 하나, 위로 가면 빵 개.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얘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이니까 k가 이때는 얼마? k가 일이야. 아, 에프 일이라는 건 개수 한 개구나. 한 개가 아니라 몇 개? 두 개 나온다고. 왜? 이 점하고 이 점이니까. 그리고 이 접할 때로 확인해야지 이제. <clears throat> 네? 그러면 야, 두 개면 이 일이면 얘가 사분의 일이니까 이게 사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사분의 일 이렇게 있으니까 얘는 교점 한 개 나온다 이거야 지금. 그러면 이거만 보면 되지 이제. 접할 때. 접할 때니까 어떻게? x 더하기 일과 x 플러스 k의 교점 개수. 그래 양변 제곱해서 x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엑스 플러스 k제곱 플러스 빼기 일은 영 이렇게 나오지. 돼? 언제냐? 접할 때잖아. 그럼 판별 D 하면 D 하면 k가 이거 너희들 해? k는 얼마? 사분의 오가 나와. 접할 때 아까 해가지고 바로 했어. 할 수 있겠지? 그러면 얘는 얼마? 아, 얘 한 개 나오구나. 그러면 이라는 건 이렇게 있는 거잖아. 빵 개지, 얘는 교점 개수가 없잖아. 됐나요 여기까지? 항상 교점의 개수, 무리함수의 교점 개수는 이 시작점을 지날 때하고 언제야? 접할 때만 확인해서 답 내면 돼. 그래서 답은 사. 됐나요? 다음 칠칠팔 하자. 칠칠팔. 칠칠팔 보면 y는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빼기 십육. 그러면 너희들은 얘를 보자마자 생각나는 게 뭐야? 딱 보자마자 생각나는 거 뭐야? 뭘까? 얘하고 얘는 뭘까 이거야. 뭐야? 반원이야. 반원. 오케이? 안에 x제곱 있잖아. 오케이? 왜 반원이냐? 양변 제곱해봐. 얘를 양변 제곱해봐. 그러면 얘는 y제곱은 일 마이너스 x제곱 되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이야. 그 중에서 반만 쓴다고. 오케이? 반원이니까 얘는 뭐야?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원 이렇게 됐다. 아, 일하고 마이 여기까지만 돼 있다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얘도 뭐야? 반원이야. 루트 안에 x제곱이 들어있지. 그럼 다 반원이라고 보면 돼. 그래서 반원을 확인하려면 양변 제곱해놔야 돼. 이렇게. 그리고 r은 기본적으로 영보다 크다는 전제 조건 깔고 들어가잖아. 오케이? 그래서 얘 정리하니까 y제곱 빼기 십 엑스 플러스 십육은 영. 얘는 중심이 얼마야? 오 콤마 영이지. r제곱은 r제곱은 이십오에서 십육 빼니까 얼마? 구. 반지름은 삼이라고. 그러면 중심이 여기에 이, 삼, 사, 오 이렇게 돼 있다고. 근데 반지름은 얼마? 삼이니까 이렇게 해서 반원 이렇게 되는 거야.
네? 됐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문제가 뭐야? 이 원과 얘와 얘가 어떤 직선이 어떤 직선이 얘하고 얘 동시에 접한대. 동시에 접한다는 건 뭐야? 이렇게 접한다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접할 때 접점 이걸 A라고 하고 이 접점을 B라고 한다. 그래서 얘 길이가 얼마냐 묻는 거야 지금. 이해하셨나요? 야, 그러면 원 중심에서 얘까지 이를 하면 얘는 수직이지. 원 중심에 얘까지 하면 이렇게 하면 여기 수직이지. 근데 얘 길이는 얼마야? 오지? 그러면 에이비 길이는 에이비 길이는 얘하고 얘랑 뭐야? 평행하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수직이지. 근데 얘가 얼마야? 일이고 여기가 얼마야? 삼이지. 그러면 얘가 일이잖아. 그럼 여기 얼마야? 이지. 여기 수직이고. 그럼 뭐야? 이 길이가 얼마냐 묻는 거야. 그래서 루트 이십오에서 사를 빼니까 답은 얼마? 루트 이십일. 됐나요? 먼저 얘네들이 뭔지 알고 들어가야지. 이제부터 얘를 보자마자 뭐야? 반원이라고 생각해야 돼. 루트 안에 x제곱이 들어가면 원이야. 오케이? 그것도 반절만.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다음 칠칠구 하자. 지워도 되지? 어? 칠칠팔을 안 했구나. 미안해. 깜짝이야. 야, 칠칠구는 끝났고 칠칠팔 하자. 칠칠팔. 오케이. 칠칠팔 보면 y는 x 더하기 일이야. y는 루트 ax 빼기 삼이야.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오케이? 두 점에서. 그러면 그림만 먼저 대강 그리고 다시 그릴게. 어떤 의미인지는 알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얘는 이 직선이 이렇게 있어. 여기에 마이너스 이런 직선이 있어 지금. 그리고 얘가 두 점에서 만난대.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안 되잖아. 그럼 어떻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어야지. 그래서 이 점을 A라고 했고 이 점을 B라고 했고 이 점을 C라고 한 거야. 그때 얘 A, C, B는 A하고 C를 몇 대면 이 대 삼으로 내분한 점이래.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다시 간단하게 그림 그릴게. 그러면 <clears throat> 이런 거야. 어쨌든 이 직선이잖아. 얘는 y는 x 더하기 일이고 이런 그래프에 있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A점이고 이때 얘가 B점이고 이때 얘가 C점이다 이거야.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리고 여기는 이 대 삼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래서 A값 찾으래. 그러면 생각해. 얘 선 내리고 여기 선 내리면 여기 길이를 이 케이라고 한다면 얘 길이는 얼마? 삼 케이가 되겠네. 길이는. 그러면 이 점 좌표는 뭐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케이지.
이 점 좌표는 어떤 거야? 마이너스 플러스 오 케이 아니야? 그리고 그래프는 지금 어떻게 했어? 이렇게 이렇게 만나는 거잖아 지금. 그러면 이 점은 이 점은 이 파란색 이 무리함수 위에도 있고 얘 위에도 있네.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럼 대입해. x에다 뭘 대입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케이를 대입했을 때 같다. 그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케이 하니까 이 케이 나오지. 그리고 루트 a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케이 빼기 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양변 제곱해. 사 케이 제곱. 양변 제곱하면 마이너스 a 그리고 플러스 이 에이 케이 빼기 삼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얘를 집어넣을 거야 이제. 여기에다 집어넣었을 때하고 집어넣었을 때 같아야지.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 케이니까 오 케이가 되겠지. 양변 제곱할 거 아니야. 그러면 얼마? 이십오 케이 제곱이 되겠지. 여기에 지금 오 케이로 바뀐 거잖아 지금. 그럼 바로 할게. 그냥 마이너스 a 플러스 오 에이 케이 빼기 삼이야. 그래 두 식을 빼. 빼면 마이너스 이십일 케이 제곱이고 빠니까 없어지지 얘네. 빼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케이야. 오케이? 그러면 결국 플러스 플러스 하니까 칠 케이 약분 되지 이렇게. 그러면 얘는 칠 케이가 되고 얼마? a가, a가 되겠지? 맞습니까? 여기까지? 돼, 안 돼? 됐지? 잠깐만. 에이비 길이를 구하라. 아, 에이비. 아니, 잠깐만. 상수 A 값 찾으래. 어, 상수 A 값. 돼? 됐지? 그러면 A는 칠 케이지 지금. 맞나요? 여기까지? 돼? 그래서 집어넣어. 집어넣어. 집어넣을게. 어, 집어넣을게. 그러면 요, 뭐 여기다 집어넣자. 그러면 집어넣으면 사 케이 제곱은 A 여기 집어넣으니까 어, 마이너스 칠 케이. 여기 A 하니까 얼마냐? 플러스 어, 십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삼이지. 됐나요? 지울게 이거. 위에 이, 이제 예. 아까 아까 좀 틀렸네. 칠 케이 넘겨서 빼기 삼은 영. 오케이? 그러면 <clears throat> 얘는 십하고 일이고 삼하고 일 이렇게 되겠다.
오케이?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니까 여기 마이너스 하면 되지. 그래서 결국 십 케이 플러스 삼이고 그리고 k 마이너스 일은 영. 그래서 k는 일 또는 마이너스 십분의 삼이지. 그러면 k가 일이면 k가 일이면 a는 칠 나오지. k가 마이너스 십분의 삼이면 얼마야? a는 마이너스 십분의 이십일 나오지. 근데 얘는 아까 <laughs> 지울게. 이제 다 했어. 끝났어. 얘 그림은 아까 지금 이렇게 있었잖아. 근데 얘가 a가 양수면 a가 양수면 이렇게 나온 거였지. 근데 a가 음수면 어떤 그래프야? 이렇게밖에 안 나와. 교점이 두 개가 나올 수가 없어. 다시 말하면 a는 양수여야 돼. a가 양수인 건 얘밖에 없지. 그래서 다 a는 칠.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clears throat> 아까하고 좀 아까는 k를 다 약분해버렸구나. 네? 그래서 삼이 안 나와서 깜짝 놀랐어. 다음 팔십이 번 갑시다. 팔십이 번. 칠백팔십이 번. 칠백팔십이 번 보면 에프엑스는 잘 봐. 루트 x 마이너스 a 빼기 일이야. 더하기 일이야. 그리고 y는 f inverse x와 교점이 루트 일에. 그러면 잘, 얘는 이런 거지. 야, 역함수라는 건 기본적으로 y equal x 대칭이야. 근데 무리함수는 무리함수는 꼭 y equal x 대칭 위에 점이 안 생길 수도 있다고 했었지. 오케이? 이해돼 여기까지? 안 생길 수도 있, 있는 이유가 얘가 만약에 이런 그림이면 얘는 이런 그림이 나와서 이렇게 해서 교점이 이렇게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y equal x 위에 안 생길 수도 있어. 그래서 그림을 확인해야 돼. 오케이? 근데 너희들을 배우는 선에서는 다 y equal x인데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 그래서 응용 문제에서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 그러니까 위에 있지 않, 않게 나오는 거는 대부분 이 그림하고 이 그림일 때밖에 없어. 그러면 얘가 몇 번 그래프? 이 번 그래프일 확률일 때 교점이 여기하고 여기 나올 확률이지. 근데 얘는 이 번 그래프가 아니지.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그래서 지금 확인하면 이런 거지. 먼저 y equal x야, 이게. 그리고 얘는 시작점이 얼마야? a, 일이지. 그러면 a, 일이니까 여기가 일이잖아. 이게 y는 일이야. 그럼 만약에 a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교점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와. 교점 하나밖에 안 나와. 그러면 교점이 하나밖에 없는데 거리가 루트 이가 나올 수가 없는 거지. 이해하셨대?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 얘가 요 정도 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두 개가.
그러면서 그림이 역함수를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나온다 이거야 지금. 네? 그러면 결국 얘와 이 빨간색이 이 inverse잖아, 역함수. 어쨌든 교점이 어디 있어? y equal x 위에 있지. 다시 말해 얘하고 얘 교점은 결국 뭐야? 얘하고 y equal x 교점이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돼? 그림 다시 지울게. 결국. 그러면 이런 그림이니까 이런 거를 알았으니까 다시 그려서 확인하자. 그러니까 y equal x야 지금. 그리고 얘는 교점이 y는 일 있으니까 이렇게 있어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이 점하고 이 점은 교점이지. 맞아? 이 교점은 어떻게 구해? 루트 x 마이너스 a 플러스 일과 x의 교점이잖아. 네? 그래서 이 점을 알파라고 할게. 여기를 알파. 얘 교점을 베타라고 할게. 근데 이 교점 y equal x 위에 있으니까 알파 컴마 알파, 베타 컴마 베타라고 해도 돼? 돼? 그러면 얘하고 얘 하면 얘 길이가 루트 이잖아. 그러면 얘는 얼마야? 베타 마이너스 알파고 얘도 얼마야? 베타 마이너스 알파지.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야. 그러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루트 이가 루트 이라고. 지금 뭐야? 베타를 알파보다 크다는 전제하에. 그걸 모르면 절대값 씌우면 돼 그냥. 그러면 결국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얼마? 일이다 이거야. 얘 첫 번째. 근데 알파하고 베타는 얘하고 교점이잖아. 그래서 루트 x 마이너스 a는 x 더 빼기 일 플러스 일을 넘겨서 양변 제곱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그래서 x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a는 영이지. 이거의 두 근이 뭐야? 알파 베타야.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삼이고 두 근의 곱은 일 플러스 a지. 그러면서 얘 나왔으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 빼기 사 알파 베타다. 가능합니까 여기까지? 그런데 얘가 얼마? 일이지? 얘는 얼마? 구지? 그리고 하나는 일 플러스 a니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네. 그래서 결국 일은 오 마이너스 사 에이야. 그래서 a는 얼마 돼야 돼? 일 돼야지. 그래서 답은 a는 일. 이해돼요 여기까지? 잘 나오니까 이런 거는 좀 많이 알아둬. 오케이? 다음. 다음 보면 칠백팔십삼 번. 칠백팔십삼 번 보면 <clears throat> y는 먼저 에프엑스는 루트 ax 플러스 b 플러스 c야. 근데 지금 f inverse 그래프 줬잖아. 지금 역함수 구하라고 한 거 아니지? 맞아? 역함수 구하라고 한 게 아니잖아. 지금 이 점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 게 f inverse x야. y는.
그러면 결국 얘가 얼마야 지금? 삼 콤마 사고 얘가 얼마야? 오 콤마 영이잖아. F 인버스가 삼 콤마 사를 지난대. 그러면 y는 에프엑스는 어딜 지나야 돼? 사 콤마 삼. 근데 이 점이 뭐, 뭐야? 시작점이라고. 그리고 얘는 또 어딜 지나? 오 콤마 영을 지나니까 얘는 얼마 지나야 돼? 영 콤마 오를 지나야 된다. 우리가 시작점 알잖아. 그러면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 루트 최고차 a니까 엑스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 이렇게 쓰면 되지. 이게 시작점이잖아. 근데 얘가 어딜 지나? 영 콤마 오를. 그러니까 영 콤마 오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은 오가 된다 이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a는 결국 얼마? 이지. 이럴 때는 이 a는 음수였다는 거야. 루트 안에 음수, 음수 나올 수가 없잖아. 그러면 이 자체는 뭐야? 양수라는 거야, 양수. 그래 양변 제곱하면 마이너스 a는 얼마? 사. 아, a는 얼마? 마이너스 사구나. a가 마이너스 사잖아. 그래서 얘는 루... 맞지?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육은 더하기 삼 이렇게 나온다. 네? 그래서 얘를 다 잠깐만. 어이, 삼 콤마 사 이상해. 야, 잘, 아, 미안해. 아, 아, 잘못 봤다, 잘못 봤다, 잘못, 잘못 봤다. 여기까지 하는데 영 콤마 오를 집어넣는데 오 콤마 영 집어넣어서 그래. 영 집어넣으니까 맞는데? 사, 삼 콤마 사, 사 콤마 사, 왜 영 콤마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사 에이지? 더하기 삼은 얼마? 오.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에이는 얼마? 이지. 그래서 양변 제곱하니까 사 에이는 사지. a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야. 그래서 식은 루트 마이너스 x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사 더하기 삼. 이게 내가 원한 에프엑스다. 오케이? 그래서 답은 얼마? 육 나온다. 오케이?